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46절, 또 하나는 로마서 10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먼저 요한복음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지난 초여름에 저희 노회에 계시는 저하고 좀 가깝게 지내시는 한 목사님이 저에게, 목사님 혹시 여름에 휴가를 다녀올 만한 좀 좋은 곳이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시지요 라고 저에게 한번 물어온 일이 있습니다. 해서 제가 만난 자리에서, 목사님, 제가 작년에 휴가 때 좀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서 전라남도 담양에 다녀왔는데 그곳이 참 좋더군요 라고 말씀을 드린 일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닌 게 아니라 이 목사님께서 사모님과 함께 내외분이 전남 담양을 올 여름에 다녀오셨습니다. 다녀오신 뒤로 저에게 전화를 주시고, 목사님, 제가 담양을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군요. 제가 담양 홍보대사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담양이 너무 좋더군요 라고 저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하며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원래 이분은 고향이 영남 쪽이에요. 그래서 담양에서 하루를 묵으시고 고향으로 다녀오시려고 했는데 담양이 너무 좋아서 일정을 바꿔 하루를 더 묵고 고향으로 다녀오셨노라, 이렇게 저에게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잘 다녀오셨다고 말씀을 해 주시니 제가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제가 무슨 여행 비용을 대드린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해드린 것은 없지만 그래도 잘 다녀오셨다고 이야기를 하시니 마음이 아주 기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 입장을 바꾸어서 저도 대단한 일은 아닐지라도 곁에 있는 다른 분께서 저에게 뭔가를 소개해 주시거나 또는 전해 주셔서 덕 아닌 덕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비근한 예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가끔 여러분께 한두 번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만 우리 노회 안에 저와 함께 같이 책을 읽으시는 독서 모임을 하는 목사님들이 8분이 계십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책 한 권을 읽습니다. 근데 책을 읽고 나면 그 다음 모임 때 읽을 책을 추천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들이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셔서 그러신지 서로서로 책을 추천하십니다. 그러면 그 책 가운데는요, 제가 별로 관심이 없어 해왔던 분야의 책들도 있고, 또는 그 책 제목을 익히 들어 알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기회가 되지 못하여 책을 읽어보지 못한 그런 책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책들을 추천해 주셔서 그 책을 읽기로 결정하고 그 책을 읽게 되면 제가 아주 그 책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의 추천이 아니었다면 제가 그 책을 읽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럴 기회가 아마 주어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추천해 주신 분들이 못내 고맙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보면 우리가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 역시 마찬가지의 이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운데는 부모님의 영향이 커서 교회를 나오시게 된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아마도 대부분은 예전에 누군가가 한번 교회에 나가보지 않겠느냐 라고 권해줘서, 내지는 예수님 한번 믿어보지 않겠느냐 라고 권면하여 그 말을 듣고 권면을 받아서 교회를 나오게 되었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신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도 초등학교 5학년 때 제 친구가 교회 한번 나가보지 않겠느냐고 권해줘서 그게 기회가 되고 계기가 되어서 이제까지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며 살고 있고 또 목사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눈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본문 말씀이 두 군데였죠. 첫 번째 본문 말씀은 어디였습니까? 요한복음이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본문 말씀은 어디였죠? 로마서의 말씀이었습니다. 첫 번째 본문 말씀을 보시면 요한복음 1장 오늘 본문 말씀의 첫 절인 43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게 된 빌립이 누구에게요? 나다나엘에게요. 나다나엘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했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을 만났다 라고 말을 했답니다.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 그분은 대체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아니, 예수님은 예수님이죠. 선지자가 기록한 그분, 그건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오래도록 기다려왔던 메시아입니다. 메시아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와서 보라. 와서 한번 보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누군가가 우리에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와서 한번 보세요. 와서 한번 보십시오 라고 전해주지 않았고 권해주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 수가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추측해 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를 거꾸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할 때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하거나 권할 때만이 그분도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까지 살아가고 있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로마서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대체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 하는 것인데요. 자, 우리 성도 여러분, 복음서의 말씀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복음서는 예수님의 삶과 하나님 나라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쓴 바울 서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바울 서신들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죠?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삶과 하나님 나라 사역을 풀어낸 거죠. 그것을 해석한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 첫 번째 말씀이었던 요한복음의 1장의 말씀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어떻게 풀어내고 있을까 하는 것을 한번 연결지어 보시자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읽어드려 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까? 들음에서 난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듣지 않고 어떻게 믿음이 생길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때 듣는다고 하는 것은 뭘 듣는다고 하는 것입니까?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하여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자, 믿음은 어떻게 생겨나게 된다고요? 들을 때만. 들을 때만이 믿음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그때 듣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듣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크게 보면 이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새벽 기도의 시간에 우리가 신명기를 읽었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를 읽을 때 제가 한번 강조하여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기억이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자, 그렇다면, 자, 믿음은 들을 때 생겨나는데 그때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전제하고 생각해 보시자면, 그럼 하나님은 뭘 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무엇을 하시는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하는 사람들입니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과 나 사이의 바른 신앙적 관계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요. 그 신앙적 바른 관계는 어떤 관계라고요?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 우리는 그 말씀을 듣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까요? 자, 성도 여러분, 이때 우리가 말씀을 듣는 존재입니다 라고 할 때 듣는다고 하는 것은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것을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한 두어 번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습니다. 듣는다고 할 때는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지시적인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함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듣는 것도 거저 듣는 것이 아니라 뭔가 있겠구나 싶으시죠? 첫 번째는 뭐냐면 지시적인 의미. 바꿔 말하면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들어야 된다. 물론 마음으로 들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마음으로 듣는 것조차도 먼저 무엇을 통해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까? 귀를 통해 들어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기에 무엇보다 먼저 우리는 그 말씀을 어디로? 귀로 어떻게 하셔야 된다? 들으셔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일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드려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듣는다고 할 때는 귀로 듣는 것은 물론 이거니와 그것으로 끝나는 것만은 아니라. 앞서 그것을 무슨 의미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기억나세요? 뭐라고 말씀드렸죠? 함축적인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귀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볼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그 말씀을 나에게 우리가 흔히 말하듯 뭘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까? 나에게 적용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언제 나에게 섬겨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그러면 섬기라고 하신 말씀을 귀로 들었어요. 그걸로 끝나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아, 그러면 나는 지금 누구를 섬겨야 해 라고 그 말씀을 어떻게 새겨보거나 적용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아닙니까?
아이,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겠죠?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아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 말씀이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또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 또는 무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 또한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새겨볼 수 있어야 한다. 적용해 보거라 또는 순종하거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의 뜻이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두 번째 본문 말씀인 로마서 10장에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고 그 들음이란 무엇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새생명 축제를 한 주간 목전에 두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사셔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에게라도 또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작정하고 계시는 그 태신자에게 하나님의 말씀 또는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꼭 한번 전해보셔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로구나 하는 것이 말씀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 펼쳐져 가고 이루어져 가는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진리의 말씀이로구나 하는 것을 꼭 맛보시고 경험해 보실 수 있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꼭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따라서 이제까지 다 말씀드린 것이기는 합니다만, 그래서 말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이 한 주간 동안 이런 분들이 되셔야겠다 하는 건데요. 그것을 제가 이렇게 이름 붙여 봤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성언 운반자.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시작. 성언 운반자가 되셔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언이 뭐겠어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어떻게? 운반하시는 분들. 그러니 내가 누구라는 겁니까? 성언 운반자가 되어야겠다 라고 하는 결단이, 다짐이 또는 순종하심이 꼭 있으시기를 바란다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운반하는 그 말씀은 성언이라 제가 감히 이름을 붙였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요 영원하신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인 겁니다. 두말할 나위가 없다는 말씀인 것이죠. 제가 최근에 영화를 한 편 봤는데요. 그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사실 그 대사를 딱 듣고 그 대사가 너무 아름다워서 아, 어느 시인의 시구인가 싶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대사가 이런 대사였습니다. 제가 있는 그대로 그대로 옮길 수는 없을지라도 대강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종은 울려야 종이 되고, 맞죠? 노래는 불려져야 노래가 되며, 사랑은 나누어져야 사랑이 됩니다. 라는 대사였어요. 정말 시 한 편 같지 않으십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대사가 너무 아름다워서 저는 시구인 줄 알았어요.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제가 잘 찾지를 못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종은 울려져야 종이 되고, 노래는 불려져야 노래가 되며, 사랑은 나누어져야 사랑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도 나누어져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성언 운반자이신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말입니다.
성경의 예를 한 가지만 들어봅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의 내용인지 성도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서 각종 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맨 앞부분을 보면 눈에 띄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바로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다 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충분히 상상이 되시겠죠? 내 몸이 아파서 의원도 찾아보고 어디를 가서도 고침받으려고 했으나 고침받지 못했던 병자들이 누구에게? 예수님께 나왔을 때 고침받았다. 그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다는 말씀. 성도 여러분, 옛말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발 없는 말이 천리길을 간다. 전하지 말라고 해도 내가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치유의 축복을 경험했을 때 그 말이 온 수리아 땅을 뒤덮듯 퍼졌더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들 가운데 혹 고치기 어려운 병을 주께서 고쳐주신 경험을 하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이제껏 인생을 살아오던 중에 참 어렵고 눈앞이 캄캄한 절망 가운데 놓였을 그때 주께서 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은혜의 체험이 없는 분이 이 자리에 계십니까? 짐작컨대 한 분도 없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져 이제는 끝이로구나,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구나 싶었던 그때 홀연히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냉랭하기 그지없었던 내 마음을 위로해 주셔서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셨던 때가 없으셨습니까? 짐작컨대 이 또한 한 분도 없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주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말씀, 온 방화동과 방화동을 뛰어넘어 공항동, 마곡동, 저 김포 벌판, 아, 이제는 벌판이 아니죠. 신도시로 아파트가 가득하죠. 그곳으로 퍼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경험으로 놓고 보자면 저 또한 예외가 아니었어요. 우리는 다음 주일 새생명 축제를 엽니다. 제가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듯 행사를 치러야 되기 때문에 하는 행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한번 전도가 안 된다고 하는 이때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이 엄혹한 시련의 때, 아니요. 전도가 쉬웠던 적은 이제껏 없었던 겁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기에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귀하신 이름을 한번 전해보고자 합니다 라고 하는 결단과 다짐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에게 오늘 말씀과 그 위에 부어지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인하여 충만해지실 수 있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 그리고 이 한 주간의 믿음의 삶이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하셔서 이제껏 베푸신 올 한 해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 뛰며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가 한 주간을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11월 둘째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새생명 축제를 목전에 두고 와서 보라, 한번 보세요 라고 전할 수 있는 믿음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말씀과 성령의 은혜 가운데 부어주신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행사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빛의 말씀을 전해야겠기에 와서 보라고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이제껏 나에게 은혜 내려주신 주님의 그 위로해 주심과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손길을 다른 이들과 조금이라도 나누어 볼 수 있는 믿음과 사랑, 진실한 마음과 용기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이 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크신 은혜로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